그리고 요거는 또 리스지만 어떻게도 쓰냐면, 근데 전부 반대로 해.
어? 음.
그러니까 매트리스 커버가 훨씬 빨기가 쉬운데도.
내가 보기엔 가장 가성비 좋은 어떤 행복 아이템이 아닐까?
그렇지. 그렇죠. 어. 나야말로 이거 사야 되겠다.
음. 안녕하세요, 우리 메종레아 가족 여러분, 우리 메아리들. 어, 이제 크리스마스 곧 다가오잖아요.
곧 다가오죠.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지난번에 모던하우스에 와서 필수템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도 지금 고양 스타필드에 모던하우스에 왔거든요.
에. <laughs>
크리스마스 소품들, 트리, 리스, 뭐 조명 이런 것들 어떤 것들이 있나 아, 저희가 좀 살펴보고요.
한번 보고, 우리 난방비 한정없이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커튼도 있고 침구도 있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어? 네. 어. 네, 오늘 정말 따뜻하고 즐겁고 <laughs> 행복한 그런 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일단 우리 어, 예쁜 거부터 할까요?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좀 볼게요.
그래, 어, 좋아요. 음, 볼까요? 여기 보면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하지 못하는 요렇게 핑크 크리스마스 있잖아요.
아, 핑크 트리가 굉장히 이색적이다.
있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를 할 때는 우리 집하고 어울리는 색을 하나 정해서 그 중심색이 있고 거기에 사이사이에 포인트가 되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요거 지금 레드 컬러인데 요 레드 컬러에는 로즈 핑크하고 골드하고 해서 요렇게 구성을 싹 해줬고요.
아. 음. 아.
그래서 중심 색깔을 하나 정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아.
그 다음에 요거는 그린을 기본으로 리본은 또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
아.
음.
그리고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초콜릿이라든가 곰 인형 이런 것도 이렇게 배치했네요.
그쵸, 이런 거. 그치. 그리고 예전에는 요 트리 아래 트리 스커트라 그래갖고 원단으로 된 걸 씌웠어요.
음. 음.
그게 어떤 거냐면 요렇게 씌우는 거야.
아.
그런데 요새는 바구니가 어, 깔끔하게 하나의 트렌드고, 예전에는 요 불이 좀 큰 불을 많이 달았어요.
바구니. 바구니가 깔끔하다. 음. 아.
요즘은 요 불이 요렇게 조그매요.
아, 은은하게 이렇게 살살살살.
아, 작은 불, 불들을 많이 달아요.
아, 트리에는 또 조명이 들어와야지.
요거. 아, 그래서 요렇게 요 트렌드가 많이 이제 바뀌었어요.
음.
그럼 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윤영미 아나운서가 무척 좋아하는 거, 요거 테이블, 테이블 centerpiece, 테이블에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초 올리고, 그리고 이제 요런 거 하면서 요런 데다 같이 요렇게 이런 거를 요렇게 같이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주면 좋아요.
음. 나는 요거 되게 예쁜 것 같아. 여기다가. 음. 양초. 음. 음.
세트로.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때 너무 큰 거 하기 부담스럽다 이러면은 요런 거 해갖고 요렇게 매달아 놔도 되고, 현관에다 매달아도 되고, 요 리스도 현관에 이렇게 매달고, 내가 집에 리본이 있어.
이런 거 하나. 어디 이렇게 딱 걸어놓는 거야. 어. 음. 음.
그럼 여기다 리본 같은 거 하나 더 매달아도 되고.
음. 음.
그리고 요거는 또 리스지만 어떻게도 쓰냐면 여기 가운데 초를 넣어요.
음. 초. 음.
그러면 테이블 centerpiece도 돼요. 초를 요렇게 넣고.
음.
그리고 이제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할 때 하나 꼭 유념하셔야 될 게 있는데, 이런 트리를 처음에 사잖아요. 여기 사이사이 요런 거를 예쁘게 펴야 돼요.
음.
요게 예쁘게 펴져야지 완성된 트리가 예뻐요.
정말 이게 트리가 나는 가성비가 좋은 게 이거 거의 한 한 달 반 이상 해놓고 있거든?
음. 훨씬 이상하지.
두 달 정도?
어, 십일월 초부터 보통 일월 한 중순까지.
어. 그렇지. 그러면 이게 내가 보기엔 가장 가성비 좋은 어떤 행복 아이템이 아닐까?
그렇지. 그렇죠. 아, 그리고 여기 지금 크리스마스 때 잘 어울리는 tablecloth, 어, 그 다음에 에프론, 그 다음에 쿠션.
음, 음, 음. 테이블보. 아, 음, 음.
여기서 재밌는 거는
어, 너무 귀엽잖아.
와인병, 와인병 위에 씌우는 거.
다들 왜 크리스마스 때 와인 한 잔을 하잖아.
어.
근데 이렇게 해놓고 마시면 얼마나 이게 즐거워, 그치?
그리고 이제 재미로 와인 한 병씩 들고 오세요.
그렇지.
이럴 때 요렇게 들고 가는 거지.
아, 그럼 진짜 센스, 센스 만점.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이 겨울 월동 준비 침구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거는, 좋은 거는 난 요건 거 같아.
음, 응. 아, 실내화?
집에 실내화.
아,
그 다음에 이거 뭐냐면은 소파 패드예요. 겨울에 가죽 소파라든지 또 패브릭이라도 질감이 좀 이렇게 차가운 거는 좀 이렇게 찬 느낌이 좀 들거든.
음, 음,
그럴 때 이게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음, 고무 처리가 돼 있어.
음. 아, 어, 음,
그래갖고 요 소파 위에다 이렇게 깔, 깔고 이렇게 딱 앉는 거예요. 음.
음,
요런 거는 가을까지 많이들 덮는 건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늬 있는 거보단 무늬 없는 거. 이, 이거는 스프레드지. 이 스프레드에 대해서 내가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원래 이 우리나라 이 스프레드 패드 있잖아.
음, 음, 음.
패드는 매트리스 커버 안에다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런데 우리는 전부 매트리스 커버를 하고 위에다 하잖아.
음, 위에다가 하지. 음,
매트리스 커버가 얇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그거를 자주 빠는 거고, 이거는 그 밑에 깔아 놓는 거야.
음, 음. 아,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 매트리스 커버를 침대 밑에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야.
음, 음,
보통 매트리스 커버 깔고 아무것도 고정 안 하죠.
음, 음. 금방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움직이잖아.
음, 음.
원래는 이렇게 하고 요거 위에 매트리스 커버를 씌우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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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무줄 끼우는 거. 근데 전부 반대로 해.
음,
그러니까 매트리스 커버가 훨씬 빨기가 쉬운데도 이거를 자꾸 빨아야 되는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어떻게 한다고요?
또 영혼 없이 들었어. <laughs> 지금 우리 집 이불 뭐 살까 생각하니라고 <laughs> 언니 얘기는 귀등으로 들어.
그냥 고정하는 밴드.
<laughs> 우리 집 이불 뭐 살까 이거밖에 생각이 없어. <laughs> 그리고 나는 여기 사실 나는 이 담요를 좋아해요. 이 양면 극세사라 그래갖고 극세사 담요가 정말 이거 손 넣어봐봐.
어. 음. 음. 어, 부드러워.
어, 그래서 우리 윤영미 아나운서처럼 집에 가면은 소파에서 주로 누워있는 사람들 이 극세사 담요 하나면 완전 짱이에요.
음. 어.
정말 좋아요. 음. 여기 이게 바로 패드예요.
아, 여기 고무밴드가 있네.
어, 이거는 요렇게 이거는 잘 만들었잖아. 음. 모던하우스 칭찬합시다. 이거를 근데 뭐 어떻게 쓰냐면 이거를 껴놓고 여기 위에다가 매트리스 커버 씌운다 그랬지?
음. 음. 그, 그렇지, 커버. 음.
근데 우리 엄마들 어떻게 해? 이거를 매트리스 반대로 하지.
음. 반대로 하지.
근데 이거는 매트리스 고무줄 커버 안에다 씌우는 거예요. 요거는.
음. 음.
그래서 요게 달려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음. 음.
나야말로 이거 사야 되겠다.
음.
여기 지금 모던하우스가 한국형이라는 게 겨울 아주 추울 때 방한이 되는 이런 커튼을 개발한 거야.
음.
한쪽은 패딩.
음.
그러니까 커튼에 패딩을 입혔어요. 어, 왜 우리 겨울에 추울 때 창문에다가 막 그거 붙이잖아.
와. 음, 뽁뽁이.
뽁뽁이.
음.
뽁뽁이 붙이지 말라고. 어.
음.
또 하나는 요거를 분리시켜 놨어요.
음. 음.
요게 지금 암막 커튼이잖아. 암막 커튼이가 안에가 이렇게 누빔이잖아요.
음. 음.
이거 이제 봄 돼서 따뜻해지면 이거는 떼어.
음.
따로.
아. 아, 따로 떼고, 요걸 끼고.
그래서 겨울에만 껴. 네. 그래서 요렇게 탈부착 패딩 삼 중 방한.
음.
요렇게 하면 삼 도나 올라간다는 거지. 그 다음에 우리 착, 착 해갖고 그 뭐지? 예, 레일. 레일인데 이사를 갔더니 봉으로 돼 있어.
음. 음.
그러면 봉을 또 봉에 끼우는 걸 해야 되잖아.
음. 음.
그럴 때는 요런 커튼 링이 있는데 요 커튼 링은 여기 지금 구멍이 있죠.
음.
요게 지금 레일 그 끼우는 그 고리를 끼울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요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가 그럴 때 필요하고, 또 하나는 요건데 요게 뭐냐면 자석이 붙어 있어요.
음. 음. 커튼 이렇게 정리하는 거.
어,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해서 이거 굴려. 요렇게 하면 벽에 갖다 안 걸어도 돼요.
음. 자, 오늘 고양 스타필드 모던하우스에 와서 크리스마스 장식들 그리고 뭐 침구, 어, 커튼 이런 걸 알아봤는데 어, 나 왜 이렇게 막, 아우, 막 가슴이 뛰지?
음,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진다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진짜 산타 할아버지는 아니지만 어떤 산타 같은 어, 어떤 선물이 확 다가오지 않을까?
그럼 그럼.
뭐 이런 그 크리스마스에는 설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오늘 막 잔뜩 이렇게 예, 샀는데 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잘 좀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활용해야지. 음, 음.
그래서 예, 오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해요.
활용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니 모던하우스를 이렇게 소개하기 위해서 저도 이렇게 미리 한 바퀴 조금 돌아보고 이랬는데 진짜 점점 점점 발전해서 더 자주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아, 진짜 모던하우스 가까이 친하게 지내야 되겠다 <laughs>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우리 메종레아 패밀리 여러분, 메아리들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하고 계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스페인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진짜 올리브오일 꾸르띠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보이는 버튼을 클릭해보세요.